보이나?
이렇게 캐시브로. 불이 들어간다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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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 음.
근데 맛이 떨어질 것 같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아, 그러니까 이 색깔이
응.
주황빛이 나서요.
응.
여보는 오뎅 드세요.
매워. 저 고요하다.
열 시만 돼도 차 없겠다. 겉에만 살짝 태워주면 되지요, 이거는. 화력 봐.
<laughs> 이제 탄다.
뭐 몇 개 넣을게.
하나 더 넣었어?
네 개 넣었어 지금까지.
뭐를 뭐를?
총.
나무?
아니 아니다. 어, 네 개 넣었네 지금까지.
나무 네 개 넣었어? 미쳤어 미쳤어. 나 이거 네 번 접었어.
뽀뽀. <laughs> 귀여워.
어.
<laughs> 귀여워.
아 진짜?
응.
오빠 일로 와봐. 그거 잠옷 입고. 아 잠옷 입고 와야지.
알았어, 알았어.
아쉽다. 내 거 잠옷 초록 색깔이랑 이거랑 딱 예뻤는데.
근데 왜, 왜 대체 이해를 못하겠네?
그러니까 쿠팡이 그 센터가 여러 개잖아. 근데 그게 아마 순간적으로 없거나 뭐 이랬겠지.
없어가지고 그랬나 보다.
잠실 그 진짜 지금 이번에 쿠팡 오류 났잖아.
응, 맞아. 그것 때문에 그랬어. 어, 어, 차가워.
<laughs> 일로 와봐.
차가워.
어 보이나?
에. 이렇게 이렇게.
아니야 그냥 그냥 저기서 돌면 되지. 아 바닥 실용이래 왜 몰라.
아, 그럼 이제 다 이제 어느 좀 됐다.
오빠 시강 있다 시강. 시강이 뭔지 알아?
시성사.
와.
그냥 살고 있지. 불이 들어간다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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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
또 넣어?
근데 얘 하나 타면 끝났어 이제. 얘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얘 다.
그거 좀 타나 좀만 이따 넣으면 안 돼?
라라라라라라.
뭐야? 어, 그렇네? <laughs> 오, 연예인을 안단 말이야?
아, 나 쟤네까지는 알아 저기.
아,
나 시스타까지는 알아.
시스타까지 알아?
시스타 이후로 모르는 거지. 아, 얘다.
네.
뭐, 뭐지 얘 얘네? 얘네. 캐시브로. 난 뭐 하나밖에 안 먹어도 아무도 못해.
아, 나. 이 정도면 화염 아니야?
화염이지.